여기서 잠깐! 뉴스 기사를 캡처해 공유한 친구 1, 기사 링크를 공유한 친구 2. 둘 중 누가 저작권을 위반한 걸까요? 정답은 친구 1입니다. 이는 뉴스에도 저작권이 있기 때문인데요. 뉴스 저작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뉴스 저작권이란 시사보도, 여론 형성, 정보 전달 등의 목적으로 발행되는 정기 간행물, 방송 또는 인터넷 등에 수록된 저작물에 저작자의 권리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뉴스 저작권의 종류에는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어문 저작물은 신문, 인터넷 등의 텍스트 형태로 보도되는 뉴스와 무형의 구술에 의한 방송 뉴스 등에서 기자가 보도한 뉴스 두 가지 형태로 나뉘어집니다. 다음 영상 저작물은 방송, 인터넷 등에서 영상으로 제작 보도한 뉴스를 뜻합니다. 음악 저작물은 방송 뉴스 등에 포함된 음향 및 고유의 음악 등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저작물은 언론사 기자가 촬영한 보도 사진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뉴스 저작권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 혹시 이런 블로그 포스팅을 게재한 적이 있으신가요? 개인이 관리하는 SNS일지라도 공공이 볼 수 있는 환경에서 뉴스 저작물을 무단으로 복사하여 올리거나 이를 재배포하는 것은 저작권법 위반입니다. 혹시 학교 게시판에서 뉴스 기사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신문 기사를 스크랩해 공공이 볼 수 있는 학교 게시판에 게재하는 것은 저작권법 위반입니다. 혹시 출처만 밝히고 뉴스 이미지를 사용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 또한 저작권법 위반입니다. 어떠셨나요? 뉴스 저작권 지킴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뉴스 저작권 침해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단순 링크로 공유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 뉴스 저작권 지킴이가 되도록 노력해봐요. 뉴스는 저작권법 제4조 1항 1호에 의해 보호를 받습니다.